자, 학생 열다섯 명, 적어도 한 명의 남학생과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이 포함되도록 세 명의 대표로 선출하는, 다, 선출하는 다른 방법이 이백팔십육이래. 아니, 남학생끼리 헤쳐먹으면 안 되고 여학생끼리도 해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인 거잖아.
전체에서 남학생끼리 여학생끼리 빼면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에서 남학생만 뽑는 경우와 여학생만 뽑는 경우를 제외해야 된다는 뜻인 거죠.
네.
자, 그래서 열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선출할 겁니다. 근데 남자들 세 명 고르면 안 되고 여자들도 세 명만 고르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 결과가 이백팔십육이 된대요. 음, 이제 <clears throat> 남자 인원을 X라고 할까?
예.
여자 인원은 십오 빼기 X명이 있다는 뜻이겠지?
예.
침착하게 하시면 돼요.
진짜.
얼마일까?
계산 해봤어요.
삼, 이, 일분의 십오, 십사, 십삼이란 뜻인 거니까 아주 계산하기가 괜찮습니다.
네.
삼십오 곱하기 십삼 그러면 백오에다가 삼십오니까 삼백오십, 사백오십오인가요?
네. 네.
그러다가 이백팔십육을 뺄까?
네.
빼면 구 맞나요?
백십사에다가 백육십구.
사니까 육, 어, 백육십구가 나와. 그 말은 백육십구라고 하는 녀석이 엑스씨 삼 플러스 십오 빼기 엑스씨 삼이 된다는 뜻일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여기 문자가 들어있으니까 어쩔 수 없죠. 뭐 삼, 이, 일, 즉 육분의 통분되죠.
X, X 빼기 일, X 빼기
x에 x 빼기 일에 x 빼기 이 더하기 십오 빼기 x, 여기서 일 뺀 십사 빼기 x, 여기서 일 뺀 십삼 빼기 x.
예.
요걸 계산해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여기서 바뀌었어요.
그럼 육을 넘겨서 곱합니다. 하, 육구, 오십사, 육육, 삼십육, 사십일, 육, 일공일사네.
파이팅!
좀 꼴도 보기 싫은데?
맞아요. 처음 보는 숫자입니다.
일공이사 이거 혹시 육구, 오십사, 삼십육, 사십일 맞는 것 같아요.
계산 좀 해볼게요. 어, 네.
하, 음, 좀, 좀 계산이 좀,
<laughs> 역겹다.
어, 정말 하기 싫군요.
파이팅! 뭐야, 저게.
십오, 십사, 십삼 곱한 거.
X 세제곱.
근데 십오, 십사, 십삼 곱한 여기 있는데
네.
다시 하자.
이제부터 그런 세계.
계산은 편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런 계산 치우고, 어. 이것도 다시 그냥 삼, 이, 일 분의 좌변은 통분돼 있잖아.
네.
어, 십오, 십사, 십삼 빼기 x라 치면 x에 x 빼기 일, x 빼기 이 빼기 십오 빼기 x.
X, X 빼기 이, X 빼기 이, 빼기 십오 빼기 X, 십사 빼기 X, 십삼 빼기 X.
뭐 이러나 저러나 다 귀찮지만 그냥 십오, 십사, 십삼을 곱하기 싫어서
그건 맞아.
요거 전개한다면 십오, 십사, 십삼 맞죠?
X 세제곱. 네.
그 다음에 숫자 두 개, 문자 한 개 빼기 십오 곱하기 십사, 이백이십오 빼기 십오 하면 되니까 이백십.
우와.
십사하고 십삼을 곱한다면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 더하기 십삼, 백칠십, 백팔십이 더하기 십오랑 십삼, 여기서 십오 더 빼면 되니까 이백오가 나오게 될 거야.
네. 십오 빼면 백구십오.
어, 쉣.
큰일 날 뻔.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사백오. 사백오니까 네.
사백오 맞나? 어우, 눈 아파.
오백팔십칠.
치.
제곱, 아, X.
X 더하기 이제 X 두 개, 숫자 이 세 개 더하면 이십구에서 사십이 엑스제곱 빼기 X 세제곱 됐죠?
플러스. 아이고야. 죽으라.
그럼 여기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란 말이야.
그렇죠.
자, 이제 뺍니다. 차, 차 없어지겠고.
행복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어이구, 마이너스 x 세제곱 이 차를 쳐다보면은 이놈이랑 요놈이죠?
마이너스 플러스 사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사십오 엑스제곱. 일 차를 쳐다보게 되면은 잠깐!
마이너스 오백팔십
마이너스 삼십.
와이오.
요거는 뺄 거고 얘는 또 뺄 거니까 더하기가 되고 빼기가 돼서 마이너스 삼십구 엑스제곱.
아, 이백칠십
그 다음에 일 차 저기 마이너스 이 엑스, 여기는 이거니까
플러스 오백팔십칠 오백팔십오
마이너스 바로
아, 이거 맞나?
플러스 오백팔십오 엑스.
어, 상수 없어졌죠?
x 세제곱도 사.
잘 가고. 왜?
그렇네.
오, 미친.
좋아.
육, 육 곱해야죠, 결국.
결과는 어, 육을 곱하면 됩니다.
육에다가 일에다가 일, 알겠어요.
그냥 이렇게 써. 어. 자, 삼십구로 나눠줘라 라는 주문을 외우세요.
절대.
<laughs>
아니,
오백팔십오 나누기 삼십구 제발 하면서 보는 거야.
아,
일, 삼십구는
이십칠, 이백칠십오. 어, 안 돼요.
망했네요. 안 되죠.
안 되죠.
그럼 십삼으로 나눠줘라.
제발 나와라, 이거. 삼 아니에요.
삼, 사, 사십, 오십이죠?
삼십구. 네. 어, 됐다.
육십오. 나이스.
쉣.
그럼 너도
얘 왜 될 것 같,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네.
근데 십삼,
이 아니에요. 이, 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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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십삼, 이. 이십육이니까.
아,
근데 십삼은 나눠지고 사십오는 삼십구도 나눠지는 거 아니에요?
일단 다시 해보자, 저거.
요 이십이가 안 나눠지잖아요.
네.
삼으로.
멍청한 녀석.
근데 육이 곱해져 있잖아요.
그거까지 안 봤지. <laughs> 마이너스 뭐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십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십오 엑스는 이십이 곱하기 육. 삼으로 마저 나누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는 삼 나누면 어, 사십사.
엑스 플러스 십오 엑스 사십사. 와우.
영은 아, 이게 제일 어렵네. 사십사인가요?
예.
십일하고 사 둘 다 마이너스. 그래서 x는 십일 또는 사.
근데 뭔지 어떻게 알아요?
상관없어요. 둘이 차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아, 아.
열한 명과 네 명이 다 드신 거잖아. 차이는 일곱 명. 이게 계산이 어려운 거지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니네요. 계산 겁나 어렵네.
야, 이거 문제 나올
터프터프하다, 그죠?